언제 보아도 좋은 방송, 누구랑 보아도 좋은 방송. 안녕하세요. 호감게임TV의 호감입니다. 오늘 제가 플레이하는 게임은요, 스트리트 파이터 강룡 버전입니다. 강룡 나왔죠? 이 글자가 나와야지 진정한 강룡 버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진정한 강룡 버전이라 함은 류의 장풍의 개수죠. 자, 류로 플레이를 해볼까요? 자, 강룡 버전만의 특징이죠. 장풍이 몇 개일까요, 저게? CPU 한 개상 8발이 최고라고 하더라고요. 한 화면에. 그러니까 8발이겠죠. 사실 CPU 상대로는요, 승룡권만 사용하면은 100% 이깁니다. <laughs> 그리고 강룡 버전만의 특징이 있죠. 이렇게 캐릭터가 가만히 있으면 점점 위로 올라가는 거. 이게 지금 센 주먹이고요. 이건 약한 주먹입니다. 약한 주먹으로 사용해야지 장풍이 저렇게 이쁘게 나가죠. 또 강룡 버전은요, 저렇게 맞아도 맞는 모션이 늦게 나옵니다. 잡혔잖아요. 꽝 찍히죠. 그래도 바로 반격을 할 수 있어요. 맞는 모션에 공격을 하면은 공격이 가능합니다. 그렇지만 이게 저도 이건 머리로는 알지만 맞으면서 바로 때린다는 생각을 못 하더라고요. 제가 강용 버전을 많이 해보진 않아가지고 그 부분에 익숙하지가 않아서 그래요. 내가 맞아도 무조건 맞으면서 계속 때릴 수 있는, 길거리 싸움에서요, 싸움 못하는 사람들끼리 툭탁툭탁거리면서 맞으면서 서로 주먹 휘두르고 있잖아요. 그런 대전이 가능한데 오락실에서도 그렇게 싸우는 걸 본 적이 없네요. <laughs> CPU 상대로는 승룡권만 사용하면은 어지간하면은 뭐 필승이죠. 질 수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재미가 많이 떨어지잖아요. 이따가 캐릭터도 바꿔가면서 지더라도요, 어차피 이벤트성 <laughs> 대전인데 <laughs> 크게 의미가 없죠, 승리에는. 특히 CPU 상대니까요. 그냥 그런 강룡 버전은 이렇게 놀 수가 있다는 거를 보여드리는 거니까요. 심심할 때 좀 특이한 게임도 하고 싶을 땐 강룡 버전이 최고였죠. 그때 당시에 오락실에서도 그랬고요. <laughs> 이 게임을 즐기고 싶으시다면은요, 제가 밑에 글 쓰는 곳 있잖아요. 거기에 제가 링크를 하나 남겨놓을게요. 그쪽으로 오시면은 이 게임하고 이 실행 파일하고 같이 제가 즐기실 수 있게 링크를 남겨놓을게요.
류와 류의 대결인데요. 제가 장풍을 깔아놓으면은 상대편 류는 장풍을 못 쏠까요? 왜 같이 안 깔리는지 모르겠네. 제가 오락실에서 했었을 때는 서로 장풍을 8개씩, 8개라고 했으니까요. 최대 8개씩 쫙쫙 깔으면서 한 번 밀리면 끝인데요. <laughs> 왜 CPU는 장풍을 안 쓰지? 글쎄요, 거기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. 저는 장풍 대결을 했거든요, 서로. 근데 CPU라서 그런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. 먼저 장풍 깔아놓으면은 필승이죠. 류의 용권 선풍각이 대시로 오면서요, 한 방 맞으면 바로 넘어졌잖아요. 그전에는 계속 맞았었는데 류하고 켄이 똑같이. 저는 한 방 맞고 넘어지는 것보다는 이렇게 여러 방을 맞는 기존의 용권 선풍각이 더 좋았었거든요. 저는 대시로 오면서 사실 그 부분이 조금 아쉬웠었습니다, 개인적으로요. 이 자동차 부실 때 약 승룡권은 이렇게 위로 안 올라가잖아요. 지금 제가 사용하는 게 약 승룡권인데 차 위로 자꾸 올라갑니다. <laughs> 저는 파괴력 좋게 장풍도 쏘면서 승룡권 두 방 맞고 장풍도 빠바방 맞아서 금방 부실 줄 알았는데 결국은 못 부셨네요. 부실 줄 알았는데 말이죠. 퍼펙트 할 줄 알았는데 쉽게 제 생각이 잘못됐습니다. 혼다 보면은 배경음악이 다르죠? 이게 혼다의 엔딩송인데요. 여기서만, 이 스테이지만 엔딩송이 들어가 있더라고요. 혼다의 핵 버전에서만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. <laughs> 류의 도복 색깔이 굉장히 특이하죠? 무슨 벨벳이라고 하나? <laughs> 만지면은 굉장히 그 보들보들한 그런 옷감이 생각나는 그런 색상이죠. 류로만 계속 하니까 재미가 없잖아요. 한번 캐릭터를 바꿔보겠습니다. <laughs> 역시 헤딩 굉장히 빠르고요. 그리고 제가 터보 버튼을 이렇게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누르고만 있으면 터보가 작동이 됩니다. <laughs> 아주 편하게 백열장을 사용을 할 수 있죠. 아이고, 집어 던지네요. 이런 핵버전에서는요, 사실 캐릭터 선택에 의미가 없는 거죠. 그러니까 무조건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은 캐릭터가 변경이 가능하니까요. 재미죠. 그러니까 재미로 하는 거죠, 이 게임은. 저 뒤에 문양이 굉장히 마음에 안 드네요.
브랑카니까 저도 브랑카로 같이 맞대응을 한번 해볼게요. 저 굉장히 빠른 롤링 어택이죠. 어이구야. 이 전기도 빠직빠직한 것도요, 그냥 누르고만 있으면은 작동을 합니다. 터보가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. 오, 도트 데미지가 엄청나죠. 전기를 빠지직 빠지직 하면서 거의 걸음하는 수준만큼 빠르게 전진이 가능하고요. 강룡 버전만의 재미죠. 뭐 그냥 쉽게 쉽게 기술 나가고 거의 사기 같은 그런 필살기들이 있고요. 가일도 이 버전에선 가일이 그렇게 썩 좋은 것 같진 않더라고요. 저는 일단은 저한테는 손에 익은 게 류죠. 류나 켄이죠. 장풍 라데꾸. <laughs> 라데꾸는 그냥 무한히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면서 막 깔아놓는 건데, 류의 승룡권에 나가는 장풍이 더 영향가 있죠. <laughs> 이렇게 간간히 빠른 거 하나 섞어주면은 CPU도 어떻게 할 수가 없을 겁니다. <laughs> CPU의 인공지능은 이런 변칙적인 공격에는 입력이 안 돼 있겠죠. <laughs> 설정이. 그러니까 속절없이 당할 수밖에 없고요. 그러니 CPU 대전은 그냥 농락하는 즐거움으로 이 게임을 했으니까요. 오락실에서 강룡 버전 하면은 은근히 뭐라고 할까, 신경전이 엄청 났어요. 그래도요. 서로 이때도 somersault kick을 하고서 맞을 때 다시 somersault kick을 할 수 있거든요. 맞으면서 공격이 가능하다고 했잖아요. 근데 그게 제가 익숙하지가 않아서 <laughs> 맞으면서 반격을 할 수 있죠. 이렇게. 이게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그냥 맞으면은 손을 놓게 되더라고요. 맞으면은 같이 때려야지 되는 건데. <laughs> 오락실에서 대전을 할 때요, 류를 어지간하면 골라야지 괜히 엉뚱한 가일이나 뭐 사가트, 진짜 달심 그런 캐릭터 처음에 골랐다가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은 변경이 가능하잖아요. 그래도 상대편이 변경할 틈을 안 주면은 망하는 거죠. 상자 올라가는 것 봐요. <laughs> 공중부양하고 있습니다. 제가 사용하는 강룡 버전은 조이스틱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키보드로 하는 거거든요. 조이스틱 설정이 왜 안 되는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이번 보너스 스테이지도 제가 잘못 생각했죠. 장풍 쫙 깔아놓으면은 장풍 맞으면은 통이 한 번에 다 깨질 줄 알았는데 지금 somersault kick도 안 통하고 망했죠. 나름 재미있게 퍼펙트를 장풍으로 할 수 있겠다 생각을 했는데 망한 보너스 게임이 됐습니다.
급한 마음에 캐릭터를 바꿔보려고 했지만 늦었습니다. 아, 켄이네요. 켄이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춘리로는 한번 도전해볼까요? 오, 그냥 피가 엄청나게 빠지네요. 일단 춘리는 실패. <laughs> 장기에프요? 아, 장기에프도 좀 부담되고, 달심도, 아, 달심 아니에요. 달심 아니, 바이슨? 아, 역시 바이슨은 제가 하면은 굉장한 약해입니다. <laughs> 승룡권에는 너무 약해요. 좋았어. 아이고, 밀리네. <laughs> 사가트가 많이 밀립니다. 제가 바로 전에 핵버전 리뷰를 한 게 있거든요. 그거는 이 게임이랑 또 다른 버전인데, 어우, 승룡권만 쓰니까 막기에 급급하다가 망했죠. <laughs> 제 바로 이전에 다른 버전으로 했을 때는요, 바이슨 발로그죠. 발로그 꽤 괜찮았는데 이제 다른 캐릭터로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쵸, 베가로 한번 해볼까요? 베가는 공중잡기가 가능하니까. 근데 상성이 안 맞을 것 같은데요. 망할 것 같은데. 이거 먹히는데요? 아, 역시 승룡권에는 답이 없네요. 어우, 안되겠습니다. 저도 바꿔야겠어요. 승룡권 앞에는 답이 없습니다. 가드 상태에서는 캐릭터가 변경이 안 돼요. 아, 또 지는 거 아니에요 이거? <laughs> 아, 그러네요. 가드 상태에서는 캐릭터 변경 안 되고요. 그냥 가만히 서 있는 상태에서만 스타트 버튼을 눌러줘야지 캐릭터가 변경이 가능합니다. 그쵸? 2에는 2. <laughs> 나도 똑같은 켄으로 상대해주면 제가 이기죠. 아, 역시 강룡 버전의 맛은 장풍이 쫙 깔리는 이 맛이죠. 내 장풍에 맞았나 보네요, 그 사이에. <laughs> 별 돌겠죠? 별 돌면은 무한으로 맞잖아요, 이게. 이 맛이죠. <laughs> 류는 이런 맛이 없어요. 용권 선풍각이. 켄은 연속으로 빡빡빡 때리니까 용권 선풍각을 쓰는 재미가 있어요, 더. 어우, 상당하죠, 파워가. 그래도 제가 이길 겁니다.
그쵸? 계속 발싸다구 <laughs> 발싸다구 때리는 맛이 있습니다. 역시 장풍을 승룡권과 같이 싸대는 류와 켄이 최고입니다. 사천왕이랑 싸울 줄 알았더니 그러진 않았네요. 춘리가 남아있었네. <laughs> 반격을 하려고 일어나는 춘리마저 안쓰럽죠. <laughs> 강룡 버전이라고 하는 말도 있지만 구룡이라고 아시는 분들도 있죠. 구룡 버전이랑 강룡 버전이랑 아마 말만 다른 거지 똑같은 게임입니다. 아유, 오락실에서 장풍 맞고 별도를 때요. 또 장풍 깔아놓은 다음에 켄에 용권 선풍가를 맞으면은 아무것도 못해보고 바로 끝나는 거잖아요. 체어샷 나올 수 있겠는데요. <laughs> 승룡권만 너무 난사를 하면 또 재미가 없으니까 또 캐릭터를 좀 바꿔봐야겠죠. 아이고, 바꾸고 있는데 <laughs> 저 뒤에 아가씨 한 명이 점점 올라가고 있네요. 아가씨도 올라가고 있었다는 거를 전 몰랐네요. <laughs> 강룡 버전도 굉장히 신기합니다. 신기한 것보다 재밌는 상황이 많이 있네요. <laughs> 아이고, 또 까먹고 있었죠. 맞으면서도 공격할 수 있는데 이렇게 <laughs> 무조건 이제 너무 많이 맞는 것 같은데. <laughs> 괜히 안 맞을 것도 반격하다가 더 맞는 것 같기도 하고요. 뭐가 좋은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. 에이, 안 해! 다른 캐릭터 해야죠. 이럴 땐 빨리. 자, 사가트요. 사가트의 타이거 어퍼컷. 요가 프레임이 나가잖아요. 타이거 프레임. <laughs> 그렇게 부르기도 했죠. 타이거 프레임이라고. 아주 가끔 가다가요, 타이거 프레임에 맞으면은 한 방에 즉사할 때도 있거든요. 데미지가 어떻게 들어가는지 모르지만 아주 가끔가다 그럴 때가 있어요. 그 타이밍을 몰라서 못 사용하는 거지만요. 보너스 게임이에요. 타이거 프레임이면은 아이고 <laughs> 금방 깨칠 수 있을 겁니다. 아니네요. 또 그건 또 아닌 것 같습니다. <laughs> 빠르게 포기하면은 게임이 더 재밌죠. 이 게임에서는요. <laughs> 아우, 옆으로 미끄러지네요. <laughs> 발로그로 베가를 이길 수 있겠죠? 아무래도 핵버전이니까 충분히 가능할 겁니다. 붙었으면은 저도 공중에서 사용이 가능하니까요. 펀치 매겨줍니다. 공중에서. <laughs> 기술 들어오기 전에 펀치를 매길 수가 있으니까 이것도 <laughs> 재밌네. <laughs> 그래도 베가는 이게 필살기니까 자꾸 사용하는데요. <laughs> 이미 안 통하죠. 베가는 발로그한테는 쉽네요. <laughs> 이 강룡 버전이요, 제가 알기로는 스트리트 파이터 제로 시리즈에도 있고 그리고 스트리트 파이터 4에도 강룡 버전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한번 구해보려고 하는데 어디서 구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. 일단 그 게임들도 제가 구하게 되면은요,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지는 줄 알았네요. 다행히 이겼습니다. 발로그가 사가트한테 될까요? 안 될 것 같은데. 얘도 장풍 계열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좀 힘들 것 같긴 한데요. 타이거 프레임이 저렇게 맞네요. 어퍼컷 한 대 맞고 불에도 한 번 맞고요. 지금이야 제가 졌으니까 안 맞는 거지만 그렇게 맞을 수도 있군요. <laughs> 또 지기는 싫으니까요. 재빠르게 바꿔봤습니다. 안 된다, 안 된다. 바꿔, 바꿔. 지금 키보드를 보시면은 제가 바꾸려고 준비 중이죠. <laughs> 안 돼, 빨리 바꿔. <laughs> 됐습니다. 이제 이겼죠. 류면은 질 수가 없죠. 아이고, 잘 맞아주네요. 우후. 역시 류의 승룡권이 게임 진행하기에는 재미는 없지만 편합니다. 미안하게 많이 맞았네요. <laughs> 의도하지 않은 퍼펙트입니다.
마지막 보스인데요. 류 엔딩은 많이 보니까 류로 엔딩을 안 보고 제가 다른 캐릭터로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브랑카 좋죠. 브랑카 엔딩을 개인적으로 굉장히 오래전에 본 것 같아서요. 브랑카로 엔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롤링 어택이 눈에 보이지도 않을 정도로 그냥 굉장히 빠르네요. 여기서는 뭐 따로 공중에 날아가는 그런 배경이 없네요. <laughs> 마지막 판은. 이 게임 도시전설 같은 얘기로 저 보스전에서 승룡권으로요, 뒤에 종을 공격을 하면 저게 떨어진다는 얘기가 있었었는데, 그래서 제가 열심히 거기서 승룡권을 많이 해봤거든요. 안 되더라고요. 역시 그게 거짓말이었던 거죠. <laughs> 자, 엔딩입니다. 저는 브랑카가 사람이라고는 생각을 못했어요. 그냥 인간형 괴수? <laughs> 뭐 그런 거? 근데 아들이라고 그러잖아요. 지금 어머니가 나타나서 내 잃어버린 아들이라고 그러는데, 아, 정글에서 자랐다고 저렇게 사람이 외형까지 손이나 피부색 완전히 저렇게 변화할 수가 있나? 일단 게임은 게임이니까요. 그냥 그렇게 받아들여야죠. 그래도 이 엔딩 봤을 때요, 처음 엔딩 봤을 때는 그래도 가족 간의 상봉이기 때문에 굉장히 훈훈하게 그렇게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렇지만 그 당시에는 저 뒤에 저 문양이 지금처럼 신경을 거슬리진 않았는데 말이죠. 강룡 버전은요, 뭐 그냥 마구 CPU를 농락하면서 즐기는 버전이기 때문에 실력이 뭐 중요한 게임은 아니죠. 그냥 필살기만 사용하면서 농락을 하는 그런 재미입니다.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. 이 게임을 재밌게 보셨다기보다 저는 같이 즐기고 싶어서 제가 밑에 링크를 남겨놨으니까요. 어디 돌아다니기 요즘 좀 그렇잖아요. 집에서 간단하게 돈도 안 들고 편안하게 게임 한번 즐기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 오늘도 귀중한 시간 내주셔가지고요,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제 영상 봐주시는 모든 분들 언제나 하시는 일 술술술술 풀리도록 제가 바라고 있고요. 오늘도 좋은 날 편안한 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
저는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다른 게임 가지고요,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